구십팔 쪽에 이 번 풀겠습니다. 첫째 항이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오 빼기 에이삼이라는 정보가 주어져 있네요. 그러니까 조건이 지금 두 개인 거예요. 첫째 항 주어져 있고 여기 뭔가 조건 주어져 있잖아요. 그러면 첫, 등차를 다 밝힌 거예요. 이거 뭐 준 겁니까? 공차 준 거죠. 그러니까 에이삼이 있고 에이사가 있고 에이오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D, D 요 차이가 지금 사라는 거잖아요. 즉 에이오는 에이삼에다가 이디를 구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에이오 빼기 에이삼은 이디가 되는 거죠. 그게 사가 이디니까 아, 공차는 이라는 걸 알았고요. 첫째 항은 문제에서 주어졌습니다. A는 마이너스 삼이라고. 그러면 우리가 이제 풀어보는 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인데요. 등차 수열이죠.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등차니까 우리가 에이엔을 밝혀봅시다. 공차가 이니까 이엔 쓰시고 첫 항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일 넣었을 경우에 마이너스 오겠죠. 이엔 마이너스 오입니다. 시그마 공식으로 풀어도 괜찮, 괜찮지만 등차니까 우리가 첫 항과 끝항을 이용해서 풀겠습니다. 가우스 공식을 이용해서 첫 항과 맨 마지막 항을 더한 다음에 항 개수만큼 곱하고 나누기 이 하는 에스엔 공식을 이용하겠습니다. 이분의 항이 열 개고요. 첫 항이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고요. 십을 넣으면 십오지요. 그렇게 해서 풀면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이니까 답은 육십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. 그래서 등차 수열 같은 경우는 굳이 시그마로 전개해서 안 푸셔도요. 그냥 첫 항과 끝항을 알면 더해서 곱하기 한 개수 나누기 이 하는 것도 좀 빠른 방법 중에 하나예요. 네.